여러분, 우리는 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음, 이걸로 밥을 먹으면 한 끼를 먹을 수 있고 커피를 먹으면 두 잔을 사 먹을 수 있겠죠. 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만 원짜리 한 장으로 투자를 시작해 볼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자산관리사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정말 초보자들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어, 저희 앞선 영상을 보시고 씨엠에이나 증권 계좌를 여시긴 여셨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정도의 초보분들이 부담 없이 하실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실전 경험입니다. 실전 경험을 쌓기 위해서 오늘은 이 만 원 한 장짜리로 여러 가지 투자를 해 볼 거고요. 어, 수익률에 너무 구애를 받지 말고 이 투자를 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에 가장 초점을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소에 어디에 투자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도 익히는 걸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즉, 그만큼 실전 투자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어, 나중에 내가 많이 공부를 하고 나의 투자관이 생기면 그때 제대로 그때 모은 돈을 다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평생 공부만 해요. 가장 빨리 배우는 법은 하면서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소액으로 해보시면서 아, 환율이 이렇게 바뀔 때는 나의 자산은 이렇게 바뀌는구나, 또는 금리가 이렇게 바뀌었더니 얘는 이렇게 가는구나, 이런 느낌을 몸으로 익히면서 내공이 쌓이는 겁니다. 즉, 실전 경험은 비싸지 않으니까 꼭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은 첫 번째, 신영밸류 고배당 만 원어치 매수하기. 두 번째, 코덱스 삼성그룹주 이티에프 한 주 매수하기. 세 번째, 대한항공 채권 한 개 매수하기. 네 번째, 미래에셋 대우 주식 한 주 사보기. 다섯 번째, 베트남 이티에프 한 주 매수하기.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은 증권 계좌를 개설하고 거기에 이 만 원만 입금을 해 두신다면 기본적인 준비는 끝이 난 겁니다. 자, 첫 번째, 신영밸류 고배당 펀드 만 원어치 매수하기입니다. 사실 펀드는 어떤 펀드든지 만 원어치 매수가 다 가능해요. 그래서 아무 펀드를 골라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이 펀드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린 건 이게 그래도 제일 유명하고 제일 뭐 오래되고 제일 대표적인 펀드거든요. 제일 무난하죠. 그만큼. 펀드라고 하는 건 누군가가 내 돈을 대신 불려주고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가지고 가는 거죠. 특히 이 주식형 펀드 같은 경우는 유행을 참 많이 타요. 언제는 베트남 펀드가 유행했다가 언제는 또 가치주 펀드가 유행했다가 또 언제는 차이나 펀드가 유행하기도 하고 계속 트렌드가 바뀌거든요. 근데 이 신영밸류 고배당 펀드는요, 그 와중에 거의 유일하게 살아남아 있는 국내 주식형 액티브 펀드예요. 아마 설정액이 아직 일조가 넘을 거예요. 요즘에는 거의 다 사모펀드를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주식형, 국내 주식형 펀드 일조 넘는 거 보기 힘들거든요. 아무튼 이 펀드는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쳐간 그런 화석 같은 펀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초보자 분들이라면 이걸 이제 사보시게 되면 이건 국내 주식만 들어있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그때부터 눈에 들어오게 되고, 어, 매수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어, 어떠한 증권사의 어플이든 간에 보통 금융상품 또는 펀드 메뉴가 있거든요. 그걸 누르시고 펀드 검색하는 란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 신영밸류 고배당 증권투자신탁 주식 그리고 에이 이 또는 씨 이로 적혀 있는 그 펀드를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은 만 원을 입력하신 후에 매수를 눌러주면 끝납니다. 두 번째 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코덱스 삼성그룹주 한 주 매수하기. 자, 이티에프라고 하는 건, 어, 그 근본은 펀드이지만 사고 파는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는 거의 주식처럼 대하는 게 편한데요. 이 이티에프라는 게 보통은 여러 개의 종목을 모아놓은 모드만주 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아, 싼 값으로 살 수 있는 야금야금 모아놓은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이티에프는 이름에 걸맞게, 어, 삼성전자, 삼성 sdi, 삼성화재, 삼성 물산 같은 이런 삼성그룹주의 종목들이 다 섞여서 들어있습니다. 삼성그룹의 계열사들의 종목을 쭉 모아놓은 건데도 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싸게 살 수 있어요. 지금은 가격이 육천 원대거든요. 가성비가 정말 좋죠. 삼성그룹의 종목들을 한 주씩만 사서 가지고 있는다고 해도 돈이 되게 많이 들 거잖아요. 근데 얘는 육천 원, 육천 몇백 원 하나만 사면 다 들어있어요. 이티에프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고 쉽게 살 수 있고 정말 다양한 종류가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것들 중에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매수하는 방법은요, 보통은 스마트폰 어플에서 이티에프 매수 메뉴가 따로 있지는 않고요. 주식 매수하는 화면으로 바로 들어가서 종목 검색을 할 때 코덱스 삼성그룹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고유의 숫자 일공이칠팔공을 입력하시면 이 종목이 뜹니다. 어, 그리고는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으로 그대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뭐 만 원으로 사도 삼천 원 남겠네요. 자, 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 세 번째는 미래에셋 대우 주식 한 주 사기입니다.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을 쭉 큰 순서대로 나열해 가지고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삼성전자부터 이렇게 차례, 차례대로 보다 보면요, 처음으로 나오는 만 원보다 낮은 가격에 처음으로 나오는 게 이 미래에셋 대우 주식인데요. 약 쉰 번째 정도에 나올 겁니다. 이렇게 큰 회사의 주식이 한 주에 칠천삼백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주식은 큰 돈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나중에 여윳돈 많이 모아서 생기면 그때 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미리부터 익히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만 원으로 이 종목을 사보는 거죠.
회사가 크다고 해서 한 주의 가격이 비싼 게 아니구나 라는 사실도 알게 되고요. 비록 칠천 원을 주고 한 주를 샀지만 배당을 워낙 많이 주는 종목이다 보니까 쭉 가지고 있어 보면 배당이 들어오는 경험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어, 매수하는 방법은요, 증권사의 어플에 들어가 가지고 어, 주식 매수 그리고 종목 검색에 미래에셋 대우를 검색하시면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격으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혹시 헷갈리실 분은 없으시겠지만 어, 미래에셋 대우 어플을 반드시 안 써도 됩니다. 자, 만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네 번째 방법은 대한항공 채권 한 개 사기입니다. 사실 이 대한항공 채권은 한, 한 개가 만 원이 조금 넘어요. 만 백 원 정도 하는데 그 정도는 봐주세요. 사실 채권은 만 원 언더로 가게 되면 너무 잡스러운 게 많기 때문에 원래 가격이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내가 그 회사의 지분을 사서 주인이 되는 개념이라면 채권은 그 회사의 돈을 빌려주고 돈만 받기만 하면 되는 채권자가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 있는 주식시장보다 더 크다는 이 채권시장, 이 채권시장도 단돈 만 원이면 체험이 가능합니다. 채권도 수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우리한테 상대적으로 익숙한 이 대한항공 채권을 매수를 해보는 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단돈 만 원으로 산 이 채권을 계속 가지고 있어 보면 삼 개월마다 한 번씩 계속 이자를 내 계좌에 넣어주고, 그리고 약속된 만기가 다가오게 되면 원금이 계좌로 들어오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을 겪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주식하고 다르게 채권은 그 회사 이름으로 검색하게 되면 되게 여러 개가 나오거든요. 그 회사에서 발행한 다양한 채권들이 있는 거고, 그 채권들마다 금리와 만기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눌러보시면서 본인에게 가장 맞는 채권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매수하시는 방법은요, 증권사의 엠티에스 어플에 들어가 가지고 보통은 금융상품이라고 적혀있는 메뉴 하위에 채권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그걸 또 눌렀을 때 장외 채권과 장내 채권이 나뉘어져 있다면 장내 채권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대한항공처럼 검색하면 되게 여러 개가 나오죠. 여기에 저한테 가장 만기가 맞는 종목을 고르시면 돼요. 채권을 사는 절차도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 보통 현업에서도요, 어, 자산가나 큰 법인이 아니라면 이렇게 채권을 날 것 그대로 사서 계좌에 가지고 있는 고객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꼭 이걸 만 원으로 한번 사보시면서, 아, 나는 이 금융시장의 양대산맥이라고 불리는 주식과 채권을 다 가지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도 느끼시기 바랍니다. 자, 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다섯 번째 투자처는 베트남 이티에프 매수하기입니다. 사실 얘는 좀 많이 오버가 돼요. 한 만 삼천 몇백 원 하는데 이것도 만 원 언더로 가니까 너무 잡스러운 게 많아가지고 도저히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골랐습니다. 자, 요즘 우리 해외 주식 많이 하지만 해외 주식 하려면, 특히 베트남 주식 살려면요, 원화를 달러로 바꿨다가 달러를 다시 동화로 바꿔가지고 막 수치도 다르고 그 매수를 넣어서 사야 되잖아요. 뭐 주식을 직구한다라고 열풍이 불고 있지만 국내 이티에프를 잘 활용을 하면 이 만 원 한 장으로 이 바다 건너의 주식도 편하게 사실 수가 있어요. 굳이 직구를 하지 않아도 우리나라 계좌에 원화를 넣고 코스피 시장에서 베트남의 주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비록 절차상 베트남과 좀 멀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괴리가 발생을 할 수 있겠지만 큰 방향성은 비슷하게 가요. 이건 우리나라의 시장에서 상장된 걸 사기 때문에 매수 절차는 주식과 동일하고요. 주식 검색창에다가 킨덱스 베트남 브이엔 삼십이라고 적혀있는 종목을 검색하시면 돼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이 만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다섯 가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펀드 하나, 주식 하나, 채권 하나, 국내 이티에프 하나, 그리고 해외 이티에프 하나. 이렇게 다양한 다섯 가지의 종목들도 오만 원이면 다 매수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수익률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는 게 생기신다면 이런 방법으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서 최대한 많은 실무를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돈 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